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정말 날씨가 무더운데요. 현재 저는 공원에 나와 있습니다. 공원에서 또 말씀 암송 한다. 자, 함께 총 12구절 암송 한번 같이 해봐요. 자, 말씀이 쏙쏙, 말씀이 똑똑, 암송 준비. 아멘, 아멘. 시작하면 하는 거죠. 다시 갑니다. 말씀이 쏙쏙, 말씀이 똑똑, 암송 준비. 아멘, 아멘. 시작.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 아멘, 아멘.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laughs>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 아멘, 아멘. 로마서 12장 1절 말씀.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로마서 12장 1절 말씀. 아멘, 아멘. 요한복음 14장 21절 말씀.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요한복음 14장 21절 말씀. 아멘, 아멘. 디모데후서 3장 16절 말씀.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3장 16절 말씀. 아멘, 아멘. 여호수아 1장 8절 말씀. 이 율법책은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여호수아 1장 8절 말씀. 아멘, 아멘.
요한복음 15장 7절 말씀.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요한복음 15장 7절 말씀. 아멘 아멘. 잘했어요. 첫 번째 판 7구절 했어요. 이 두 번째 판 5구절 남았죠. 5구절도 함께 힘껏 소리내서 선포해봐요. 말씀이 쏙쏙 말씀이 똑똑. 암송 준비. 아멘 아멘. 시작. 빌립보서 4장 6절부터 7절 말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빌립보서 4장 6절부터 7절 말씀. 아멘 아멘. 마태복음 18장 20절 말씀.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마태복음 18장 20절 말씀. 아멘 아멘. 히브리서 10장 24절부터 25절 말씀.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히브리서 10장 24절부터 25절 말씀. 아멘 아멘. 마태복음 4장 19절 말씀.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마태복음 4장 19절 말씀. 아멘 아멘. 로마서 1장 16절 말씀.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로마서 1장 16절 말씀. 아멘 아멘. 잘하셨습니다. 자, 총 12구절 이렇게 말씀을 소리내서 선포하면서 암송해 봤어요. 참 날씨는 무더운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나와서 한 좋은 장소에 와서 입술로 소리내어서 말씀을 선포하니까 기분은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우리 친구들 그리고 모든 여러분들 좋은 장소에서 조용한 곳에서 말씀 한번 선포해 보세요. 무더위를 말씀으로 이겨내는 우리 더욱 되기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안녕.